자, 왔다. 야, 씨. 오십 퍼센트 플러스 십오 점 이팔 퍼센트. 일단 베놈 무난하게 그냥 넘어가고. 하, 씨발. 이번에도 실패했으면 진짜. 얘를 넘기기 위해서 얘를 가져왔어. 십사 만들어야지. 어때? 십사 만들만 하지 않을까? 이 정도면? 딱 두 번 그 벽을 오늘 한번 넘어보자. 십이 만들어서 팔자고. 일단 오늘 캐스 상태 보고. 네, 오늘 캐스작을 하고요. 캐스를 성공을 하면 십사 넘어가자. 가볍게. 무난해, 무난해. 아주 좋아. 어! 뭔데? 오늘, 오늘의 키포인트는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들어가자, 이! 키포인트가 아니었나? 아, 그러지 마. 장난치지 말자. 아, 몇 개째야? 자, 지금부터는 삼상이다. 올 삼상 사상이에요, 이젠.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아, 장난치지 말자, 제발. 그러지 말자. 올 때 됐잖아. 선생님! 야! 아, 이제 왔어? 아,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어. 정확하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버리고, 그 다음에, 아수라발발타! 그렇지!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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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키포인트 정확하게 다섯 번째. 두 개, 세 개. 아! 아, 라떼다!
하나 버리고 하나 더 주세요. 제발요. 선생님. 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형님. 이거는 도전하는 자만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오늘 역사를 한번 써보자구. 들어가자. 좋아. 두 번 내만 붙어주면 돼. 음. 아, 느낌이 안 좋은데? 그 다음은 사상이거든요. 아수라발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는 그냥 오십, 아까 오십이 찾은 사람 누구야? <laughs> 씨. 오늘의 키포인트는 다섯 번째! 어, 좋진 않네. 두 개 털고 다음 거에 그냥 무난하게 버리면 버리면 돼, 안 돼? 수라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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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붙어주라 좀. 어? 그럼 여기다가도 그냥 오십오짜리 하나 만들었고 수라발발타 수리수리 마수 고. 근데 이건 가망 없으니까 판매용으로 오십칠.
In my environment.
이 횟수 오짜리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횟수 오짜리가 더 좋아요. 얘는 붙었을 때만 좋지 틀렸을 때는 얘가 더 안 좋아. 그래서 안 좋은 거부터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이렇게 질질 이렇게 끌잖아 내가.
Just know
그러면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들어 마면 씨발 붙어라 제발 언제까지 터질 거니.
I see a view. So when I hear the chants, when I hear the screams, when I see the horrible scenes, see the things coming from human beings, I pray new way will take
일단 하나 버렸고. 좋아, 이제 진짜다.
break down my walls, but I will rise again. 'Cause I stand tall in my environment. How could I ever close my eyes and stay silent since they try to take me down with their violence? So many persons hurting, but they still put the work in, and you can't try and chase things that are more uncertain than they've ever been.
나도 현우랑 의견이 동일하긴 해. 육십 퍼센트를 받고 십 퍼센트를 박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육십삼을 노리고, 그리고 바로 얘로 체인지를 해서 십 퍼센트까지 박자. 그렇게 해서 세 장 한번 눌러볼게요. 아수라발발 타. 정마담! 따! 야, 육십 퍼센트도 실패했어? 오십육, 오십오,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얘도 실패했구나. 가보자. 망했어. 일단 캐스가 성공했을 때 십사를 도전하려고 했는데
Wish I could wear peace like this shirt on my back.
무난하게 쭈!
Then give
<laughs>
whenever somebody asks.
공팔 노목팝니다.
Every time I try, I catch myself.
음, 오늘은 안 되는 날이 맞았어. 골타님이랑 해볼까? 백사십삼, 삼천오백, 매용 이십 가능할까요? 나루입니다. 네 시 시작. 넵. 어우, 치직 나이스하고. 백구십구야. 우와.
누가 예전에 작하기 전에 골타님 보고 오라 그랬는데 어쨌든 골타님 보고 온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같이 사냥까지 하고 왔으니 낮은 걸로 일단 운세 책정을 하고. 아수라발발타, 아수라발발타. 여섯 개 날렸고 아수라발발타. 일곱, 여덟, 아홉. 야, 아, 여기 삼상 해주려고? 아, 아, 뭐 너의 깊은 뜻은 알겠다. 야, 좀 곤란한데? 아, 좀 많이 곤란한데? 오, 여기에 붙어준다면? 참 이거 살리려면 무조건 두 장 중에 십 퍼 한 장 붙여줘야 되는데? 붙어라! 한 번만 더 붙으면 살릴 수 있다. 제발! 어! 어! 그래! 뒤에가 불이 들어올 때! 제발 오십사! 어. 아, 얘를, 얘는 또 어떻게 요리하지? 얘랑 얘 오상이랑, 오상은 그냥 육십 퍼센트 밀고 마지막에 십 퍼센트 붙이는 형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일단 이걸로 내 지금 끼고 있는 거를 역전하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야. 이런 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육십 퍼센트 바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냥 뒤에 불 들어올 때 한 장씩 툭! 반짝! 반짝! 아, 씨발! 오십육 얼마야? 아, 그냥 이것도 그냥 누르는 게 낫겠구나. 괜찮아, 이것도 그냥 판매용이니까. 오십육 띄워놓고, 얘가 문제란 말이지. 아수라발발타. 하나, 둘, 셋!
펑! 아 씨발! 펑! 펑! 야 개새끼야, 그냥 바를걸! 자, 왔다. 나는 여기서 무조건 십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형들 이거 육십일 띄워서 나 돈 벌 수 있어. 그건 아는데 목적은 스펙업이죠. 혹시나 두 개 붙어봐. 육십칠이야. 나의 주문입니다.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이! 어? 아, 옆에 이미 번쩍했다고? 지금 이제 치지직에서도 옆에 보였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보였다. 아프리카에서는 어, 미쳤다. 어, 이게 끝이고. <laughs> 다들 한번 번쩍했다고 그러는 거 진짜 같은데? <laughs> 자, 잠깐만. 뭐 이게 채팅 안 치던 사람까지 나와가지고 번쩍했다고 그래버리면은 너무 믿음직하잖아. 아, 뭘 되긴 뭘 돼. 아, 구천도 안 나오는구만. 오십칠짜리에서 내가 발랐잖아. 이걸 껴보면 알 수 있겠죠? 딱 요 느낌이거든 지금? <laughs> 지금 데미지 비슷하죠? 구천삼백 씨발 반짝 씨발. <laughs> 어떤 새끼야. 오십칠 세네. 오십칠 사야겠네. 어. 아, 반짝거렸다고 해서 개설렜네. 그 새끼 머리가 반짝한 듯이래. <laughs> 반짝 때문에 설렜다니까. <laughs> 그 새끼 머리가 반짝거린대. <laughs> 아유, 제 속마음이 아니고 아프리카에서 직접 말씀 주신 거예요, 이거. <laughs>
Let's go.